나경원 대표님은 당시에 당직도 아니셨고요. 개인 차원에서 저한테 부탁하신 거였잖아요.
그게 개인 차원입니까?
그거 예, 개인 차원입니다.
저는 그만, 아니, 그게 개인 차원입니까?
예.
저는 스물일곱 명의 제가 제 것만 빼달라고 그랬습니까? 한동훈 후보 똑바로 말하세요. 개인 차원이라고요, 제가?
예.
제 거를 빼달라 그랬습니까?
예.
네?
예?
네?
예.
저를 이렇게 모욕하실 수 있습니까?
이 명장면이야.
아니, 제가 스물일곱 명의 의원들이 기소되었고 우리 거를 공소 취소하려면 야당 의원도 같이 공소 취소를 해야 되니까 그걸 같이 해달라는 이야기
명장면이야.
나 후보님, 나 후보님, 나 후보님,
아니었습니까? 제 것만 뺄 수 있습니까?
나오바님.
지금 개인 차원의 부탁이요?
국민들이 보고 계시잖아요.
개인 차원의 부탁.
사건 당사자가 법무부 장관에게 사건, 사건, 사건 내용을 공소 취소해달라고 요구하는 건 잘못된 겁니다.
자, 개인, 개인.
그걸 받아줄 수는 없어요.
자, 자, 그러니까 한동훈 후보는
그걸 국민들이 보고 계신데 다른 국민들이 그러면 자기 사건에 대해서 법무부
아,
아직도 우리 뭐 지금 당대표가 되면, 당대표가 되면은 아, 본인이 우리 당 의원들 공소 취소를 요구하겠다고요?
장관에게 그럴 수 있습니까?
저는요, 전직 원내대표로서 스물일곱 명을 대표해서 우리 당 의원, 보좌진들을 대표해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.
말씀을 왜곡하시네요. 그때 상황이 그게 아니었잖아요.
그리고 바, 바람, 바람직한,
구체적으로 말씀 안 드리지만 그렇지
아, 다시 봐도 웃기다 이거.
바람직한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?
않았잖아요.
야, 근데 저거는 아 너무 구속 사유 아니에요. 저거. <laughs> 장관한테.
아.
아, 자, 이거는 범죄 은닉 청탁
어.
예.
한 자와 받은 자가 다 자백했습니다.